여러분, 혹시 교회를 성전이라고 부른 적이 있나요? 사실 성경에서는 교회를 성전으로 표현하는 걸 조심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용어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의 본질과도 깊이 연결된 이야기예요. 성전, 즉 구약시대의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러 있던 특별한 장소로 그 당시에는 거룩한 의식과 제사가 이루어지는 중심이었죠. 하지만 신약에서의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뜻합니다. 교회를 성전으로 착각하면 건물 자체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곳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필수적인 장소로 오해할 수 있어요. 성경에서 강조하는 건 건물이 아니라 우리 자신, 곧 성령의 거처가 된 우리의 몸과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물로서의 교회를 성전이라 부르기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자체로 바라봐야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회에 대해 가지고 있던 생각이 조금은 바뀌셨나요? 댓글로 의견 들려주세요.